지식도 맵고 쫄깃하게 지식떡볶이입니다. 3월부터 은행 계좌가 막힙니다. 꼭 확인하세요. 3월부터 본인 명의 은행 계좌 입출금이 전면 차단됩니다. 당신의 돈이 묶일 수도 있습니다. 송금 불가, ATM 출금 불가, 계좌 자체가 차단됩니다. 이 사실을 모르면 피해액이 평균 2,800만 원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왜 이런 제도가 생겼을까? 보이스피싱과 대포통장 문제가 심각합니다. 2022년 하루 평균 56개의 대포통장이 적발되었습니다. 건수는 줄었지만 피해액은 오히려 50% 증가했습니다. 특히 고령층을 노린 신종 사기 수법이 늘어나면서 전화 한 통으로 계좌가 개설되고 피해자가 모르는 사이 수천만 원이 빠져나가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. 그래서 금융당국이 초강력 조치를 시행합니다. 3월부터 시행, 계좌 개설 안심 차단 서비스. 한 번 신청하면 본인 명의의 신규 계좌 개설이 불가능합니다. 은행, 저축은행, 우체국까지 모든 금융권에 적용됩니다. 비대면 계좌 개설까지 완전히 차단됩니다. 이제 본인 모르게 대포 통장이 개설되는 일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. 하지만 신청하지 않으면 내 계좌는 무방비 상태입니다. 신청 방법. 방법 1. 직접 은행 방문 후 계좌 개설 안심 차단 서비스 신청. 방법 2. 모바일 앱 신청 추후 가능 여부 확인 필요. 주의해야 할 점은 차단하면 신규 계좌 개설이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필요할 때만 해제 후 다시 차단하면 됩니다. 지금 당장 해야 할 일. 주거래 은행에 방문해 계좌 개설 안심 차단 서비스를 신청하세요. 부모님과 어르신들께 꼭 알려드세요. 이 영상을 공유해 가족과 친구들의 돈도 지키세요. 돈을 잃고 후회하지 말고 지금 바로 대비하세요.